저 뒤에 꽂으셔도 돼요.
짧아요.
짧으면 요거 한 장 쓰시고 예.
네, 한 2, 30m.
음. 장복 들어가봐. 꽉 끼네. <laughs> 꽉 낀다, 타코야. <laughs> 귀여워. 와, 다슬기 많을 것 같아. 되게 낮다, 근데. 타면 좋겠다. 뭐 가져와가지고, 그지? 아, 귀여워. 일로와, 일로와. 타코야, 누가 그랬어? 아예 자리 잡았어? 아, 이뻐. 이뻐. 저게 이뻐. 무슨 이거 외래종이라 그랬나? 아까 살짝 들은 것 같은데?
외래종이라고?
몰라, 이거. 좀 다른.
이거 존나 많네.
그까지 엄청 많지?
이거 봐.
그냥 바닥에 막 있어. 그지? 저 앞에도 있다, 앞에도. 엄청 많다, 여기.
이거 생긴 게 이상해.
뭐, 근데 우리 잡아서 뭐 할 건데? 먹을 거야? 근데 이게 너무 작은 건 잡지 마.
이게 오리지널.
너무 작다, 너무 작다. 아, 맞네. 맞네. 이게 오리지널. 나 그 물고기도 잡아야겠다. 매운탕 해 먹자. 타코야, 매운탕 해 먹자. 더 커서 와라. <laughs> 타코 궁금한가 봐. <laughs> 타코 안녕. 아니, 너 간식 아니야. <laughs> 아니, 우리 소주 엄청 많이 가져왔네? 여기다 구울 거야?
응.
오, 기대된다. 냄새나면 어떡해? 아, 되게 작네.
무슨 소리야? 어떤 미친놈이야? 와! 와우! 뭐죠? 야, 자꾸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이거 손질이 되는 건가? 왜? 아, 김이랑? 그거 봤을 때? 오! 맛있겠다.
앞뒤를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역시.
오! 야! 빠르게 한 잔 말아야겠다. 말자. 안주 돼. 됐어?
음.
오, 딱 한 입거리군.
짠.
먼저 먹어봐. 냄새가 나나 안 나나? 어때? 그게 타코 거지?
응.
앉아. 타코 앉아. 좀 느끼한 거 같아. 이거만 먹으니까.
응.
그지?
또 올까, 여기?
너무 좋은 거 같아.
여기 사람들 같이 와도 좋겠다.
나중에 튜브 다시 좀 해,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불?
맛있겠다.
불 재정비했어.
그래, 내가 옛날부터 양꼬치 먹고 싶다.
때 같이 이제 동료들이랑 놀러 갔었는데 들어오자마자 핫팩을 주는 거예요.
와우. 와우.
그래서 아니 무슨 집에서
오케이, 오케이. 알아.
아, 안녕하세요. 네, 그 보일러가 안 되는 줄은 알았는데 이 정도의 추위일 줄은 몰랐습니다.
Cheers.
근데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여름까지 정말 더우면 많이 섭섭할 것 같아요. 사실 어제 벌레도 제가 봤거든요. 어제 벌레는 제가 잘
면허증이랑 그리고 조정 면허 자격증, 배, 보트보트랑 바리스타? 바리스타.
내가 아까 여기 딱 오자마자
같이 먹어요.
해줘.
청춘 멈추지 마.
타크! 타크야.
상추만 씻으래.
상추 씻으라고?
응.
음! 음! 맛있어?
먹었어.
그럼 왜 꾸역꾸역 먹고 있어? 아, 기죽었다. 아, 여기 이쁘다. 여기, 너무 졸려.